하나는 애도이고요. 하나는 분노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예기치 않은 슬픔을 겪을 때가 있고 그 슬픔을 본인이 감당할 때도 있고 전체가 또 감당해야 될 때가 있잖아요. 또 분노하는 일들도 있습니다. 그 분노가 개인의 분노이기도 하고 집단의 분노이기도 한데요. 우리가 슬픔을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 그리고 그 슬픔에 빠져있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다가가야 되는지를 좀 잘 말해줄 수 있는 지혜들이 담겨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이 책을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김보경의 책 읽을 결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한 편의 심리 에세이를 읽어보려고 합니다. 두 가지 주제에 대한 이야기를 좀 같이 나눠봤으면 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애도이고요. 하나는 분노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예기치 않은 슬픔을 겪을 때가 있고 그 슬픔을 본인이 감당할 때도 있고 전체가 또 감당해야 될 때가 있잖아요. 또 분노하는 일들도 있습니다. 그 분노가 개인의 분노이기도 하고 집단의 분노이기도 한데요. 애도라는 것은 슬픔에 기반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무기력에 빠지는 길이고요. 분노라는 것은 강력한 에너지긴 하지만 사실 주체할 수 없는 에너지이기 때문에 어디로 튈지 모른다는 점에서 긍정적인 에너지로 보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 두 가지가 모두 다 인간의 삶에서 중요한 에너지이고 어떻게 다뤄야 하는지에 대해서 지혜를 얻어가는 것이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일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것에 대해서 도움을 줄 수 있는 책, 당신이 숨기고 있는 것들, 인생을 바꾸는 무의식의 힘. 이 책을 여러분들과 같이 읽으려고 했던 데는 이 대목 때문이었어요. 미국 학회장에서 만났습니다. 생각보다 훨씬 더 늙어 보였습니다. 그가 격하게 말을 뱉어냈습니다. 겪어보지 않은 사람들이 무책임하게 그렇게 말하면 절대로 안 된다. 평소에 이성적이고 차분한 모습과 너무 달라 당황했습니다. 젊은 아들을 암으로 잃은 노년의 그는 아직 우울과 분노에 쌓여 있었습니다. 그런 그가 미국 정신의학회가 펴낸 정신장애 진단 및 통계 편람에 애도에 관한 내용을 비판한 것입니다. 애도를 끝내야 하는 기간을 너무 짧게 규정한 내용이 현실과 멀다고 화를 낸 것입니다. 고통스러운 항암 치료도 소용없이 자식을 앞서 보낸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리는데 오래 걸리진 않았습니다. 이 책의 저자는 정신분석가 정도언입니다. 이 정도언 선생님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이 꽤 있으실 텐데요. 프로이트의 의자라는 책의 저자로 아마 알려져 있을 건데요. 이 정도언 교수님은 서울대학교 병원 교수로 30년 넘게 재직을 하셨고 대한민국 최초의 국제정신분석가이고 정신과 의사들을 정신분석하는 명의로 알려진 분입니다. 이분이 낸 이 두 번째 책이고요. 첫 번째 책 프로이트의 의자는 정신분석의 기본 개념들을 설명하고 이 책은 삶의 에세이들을 이렇게 모아둔 책에 가깝다고 할 수 있습니다. 방금 읽어드린 대목에서 보면 이 정도언 교수님이 이제 미국에 있는 국제 정신분석가들이 모이는 학회장을 갔는데요. 거기서 굉장히 세계적인 정신분석가들이 모였겠죠.
그런데 그 자리에서 한 노년의 정신분석가가 이제 분노를 터뜨리는 거죠. 이 정신분석가들이 상담자들을 이렇게 지도 편달하기 위한 자료들이 있을 텐데 거기 보면 슬픔을 느껴야 하는 애도의 기간을 얼마만큼 잡아야 되는가. 근데 그 기간이 너무 짧게 되어 있다고 본인이 화를 내는 거죠. 본인이 사실은 상담자들을 치료했을 때는 아, 너무 긴 슬픔에 빠져나 계시면 좋지 않습니다라고 얘기를 했던 것이 본인이 정작 자기 아들을 이제 떠나보내게 되니까 그 애도의 기간이 너무 짧게 설정되어 있다고 화를 내는 겁니다. 사람의 마음을 고치는 사람들도 자기의 마음을 고치기가 쉽지 않다는 것을 보여주는 대목이어서 이 대목을 읽는 순간 우리가 슬픔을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 그리고 그 슬픔에 빠져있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다가가야 되는지를 좀 잘 말해줄 수 있는 지혜들이 담겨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이 책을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이 책은 8가지의 주제로 되어 있습니다. 책을 한번 보면요. 8가지 이렇게 주제들이 나눠져 있고 이 주제들을 한번 쭉 읽어보면 어떤 책인지 짐작이 가실 거예요. 첫 번째는 상실감 다루기, 두 번째는 환상 다루기, 세 번째는 자기애 다루기, 네 번째는 정체성 다루기, 다섯 번째는 초자아 다루기, 여섯 번째는 열등감 다루기, 일곱 번째는 공격성 다루기, 여덟 번째는 고독감 다루기. 이 책이 다루고 있는 주제들을 보면 사실 긍정적이거나 좋은 내용들이 아니라 우리가 다루기 어려워하는 문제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마 이런 주제들은 현대인들이 굉장히 특별히 어렵게 여기는 마음의 문제들이 아닌가 싶은데요. 저는 여러분들과 오늘 두 가지 주제를 좀 집중적으로 다뤄보려고 합니다. 하나는 상실감을 다루는 문제고요. 하나는 우리의 정체성과 관련된 문제를 다뤄보려고 합니다. 상실감을 다루는 부분에 보면 첫 번째 나오는 글의 제목이 있습니다. 바로 잊는 것과 잊히는 것. 기억은 지켜내는 일이다. 죄짓고 숨는 사람 빼고는 누구도 망각의 대상이 되길 원하지 않고 우리가 추모회를 하는 것도 잊지 않겠다는 다짐을 하는 것이다. 뭔가를 잊어야 돼. 그래야 새로운 삶을 살 수 있어. 이렇게 우리가 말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기억으로부터 지어진다는 거는 사실은 나의 존재에 대한 자존감이 떨어지는 일이잖아요. 그래서 인간들은 사실 추모라는 그 행사를 만들어내는 거죠. 제사든 기도든 여러 가지들이 뭔가 기억하는 행위입니다. 영원히 잊혀진다는 것은 무의 존재로 추락하는 것이다. 이런 얘기를 이 책이 하고 있는데요. 잊혀질 것 같은 불안이 항상 있다는 거죠. 특히 우리가 겪었던 슬픔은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가족 중에 누가 돌아가셨을 때 이런 생각 가끔 들잖아요. 내가 이 죽음을 빨리 잊으면 안 되는 게 아닌가? 이런 마음도 들고, 또 내가 받았던 상처를 다른 사람들은 이미 잊혀져서 아무렇지도 않게 행동할 때 우리는 상처를 받습니다. 우리가 슬픔이라는 것, 애도라는 것을 이제 다룰 때 가장 신경 써서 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어떻게 기억을 잘 할 것인가. 잊혀졌다고 생각되지는 않지만 그리고 일상을 잘 살아갈 수 있는 방법으로 기억하게 하는 것, 이것의 중요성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이 책에서 슬픔에 대해서 다룰 때 유효기간이 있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우리가 뭔가를 끊임없이 기억하고 추모한다고 해도 기억하는 행위와 슬픔을 느끼는 감정은 좀 다른 거라는 거예요. 슬픔은 결국 벗어나야 되는 일이라고 단호하게 얘기를 합니다. 하지만 그것을 아예 묻어두거나 없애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요. 좋게 기억하는 일로 잘 바꿔야 된다는 거죠. 다 지나갔어 이런 것이 아니라 그 슬픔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또렷하게 밝혀내는 일입니다. 그것을 잘 해야 되는데 그 작업이 오히려 제대로 안 되면 애도의 기간이 너무 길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슬픔에만 잠겨있는 기간이 너무 길어지게 되면 부작용들이 생긴다는 얘기를 합니다. 이 책은 그 부작용 중에 하나를 고립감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나는 굉장히 슬픔에 빠져 있는데 다른 사람들이 그걸 알아주지 못하면 섭섭함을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그 섭섭함이 분노로 바뀌어요. 분노로 바뀌면 다른 사람들과 거리를 두게 되고 섞이지를 못하게 되면서 스스로를 고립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정신분석가 정도언 교수가 이제 제안하는 방식은 애도를 분명하게 하되 그것으로부터 거리를 두면서 이것을 잘 기억하는 문제로 이제 승화시켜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 애도 과정이 어떠해야 되는지를 이 책이 어떻게 얘기하고 있는지 보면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애도 과정이 순조롭지 않으면 상실로 고통받는 사람이 희생을 크게 치릅니다. 잃어버린 자식에 대한 기억과 자신의 삶 사이의 심리적인 거리를 잘 유지해야 합니다. 너무 가까워도 너무 멀어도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섭섭함, 분노, 사회적 고립이라는 악순환에 빠지지 않아야 합니다. 죄책감을 느낀다면 애도는 어려워집니다. 자신을 스스로 너무 힘들게 하는 것은 아닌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사람이 슬퍼하는 감정도 굉장히 좋은 에너지라는 것을 많이 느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슬픔을 대할 때 삶을 잘 살아가기 위한 투쟁의 에너지로 만들어야 되는 일이거든요. 근데 그것을 에너지로 만들지 못하고 죄책감에만 빠져 있으면 그게 진정한 애도는 아니라는 것, 그것을 이 사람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애도를 어떻게 해야 잘하는 것인가? 애도를 잘하는 6가지 방법이라는 이야기가 이 책에 담겨 있습니다. 첫 번째, 상실을 인정하고 애도의 고통을 받아들이십시오. 인정해야 할 것은 어차피 인정해야 합니다. 울고 싶을 때는 울어도 됩니다. 남이나 나를 해치는 폭력이 아니라면 화를 표현해도 됩니다. 둘째, 애도는 몸과 마음에 영향을 줍니다. 몸을 움직이며 몸도 좋아지고 마음의 고통을 줄일 수 있습니다. 셋째, 애도는 개인적 경험이면서 누구나 겪는 보편적 경험입니다. 도움을 받는다고 부끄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사람이란 사회를 이루어 사는 동물이니 누가 돕고 누가 도움을 받는 것은 당연합니다.
넷째, 애도의 장애물은 죄책감입니다. 상실의 책임을 스스로 지려는 도덕적 판단의 결과입니다. 죄책감이 번지면 냉철한 판단이 힘들어져서 우울증이 됩니다. 다섯 번째, 애도의 동반자는 분노입니다. 상처 입은 자신의 취약성, 삶의 유한성에 대한 두려움이 들수록 분노는 증폭됩니다. 통제되지 않는 분노는 폭발물입니다. 여섯 번째, 애도는 반년이 넘도록 정리되지 않으면 몸과 마음의 에너지가 바닥을 치는 소모전으로 넘어갑니다. 직면하고 마주 보아야 합니다. 이 책은 기본적으로 정신분석가가 쓴 글이거든요. 정신분석가가 어떤 사람인지를 생각해보면 이 책이 담고 있는 애도와 슬픔에 대한 조언이 좀 잘 이해가 될 텐데요. 여러분도 언제 심리상담가나 정신분석가를 찾아가시나요? 내 힘으로 통제할 수 없을 때 찾아가는 거거든요. 자기의 감정, 자기의 생각과 행동들이 내가 원하지 않는 방향으로 자꾸 이루어질 때 도움을 받고자 찾아가는 겁니다. 정신분석가가 사실 하는 일은 뭔가 이렇게 저렇게 지시를 주는 것도 아니고요. 제가 이 책을 통해서 알게 된 것은 자기 스스로 자기의 마음의 주인이 될 수 있게 하는 힘을 기르는 것이거든요. 슬픔과 애도도 충분히 느낄 수 있는 문제인데 그것을 자신이 주인이 된 입장에서 그 슬픔과 애도의 과정을 잘 밟아야 되는 것이지, 이것을 이 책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두 번째로 나눠보고 싶은 주제는 바로 정체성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저는 두 가지 이야기를 좀 같이 읽어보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 하나는 분노의 에너지를 잘 활용하는 것이고, 하나는 거짓말의 가면을 벗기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사람이 충격을 받거나 뭔가 고통스러운 일을 당하면 슬프기도 하지만 화도 나잖아요. 이 분노의 에너지를 어떻게 잘 활용할 것인가, 이 책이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는지 들여다보겠습니다. 상상만으로도 마음은 상처를 입습니다. 사람들은 쉽게 말합니다. 상처받은 내가 상처 입힌 사람을 용서하고 화해하면 좋겠다고. 왜 그 사람을 용서하고 화해해야 하나요? 상처받은 일을 잊으라는 것인데 절대로 잊을 수 없습니다. 화해에는 복종 체념이란 뜻도 있습니다. 받은 만큼 돌려주고 싶습니다. 방법을 찾습니다. 상대가 진정 뉘우치고 사과한다면, 그런데 그 사람이 억지로 뱉어내는 사과의 말과 보이는 행동에 내가 겪은 고통을 공감한 흔적이 전혀 안 보입니다. 피해를 주었다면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라고 조건부터 앞세워 말을 꺼냈으니 아직도 내가 겪고 있는 고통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겁니다. 사람이 왜 분노하게 되냐면 내가 겪고 있는 고통을 제대로 공감받지 못했을 때 화가 나는 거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분노할 일과 분노하지 않을 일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남들에게 볼 때는 되게 사소한 일이라고 해도 그것이 자기가 받은 상처의 이유가 공감되지 않을 때 그 고통은 바로 분노라는 에너지로 바뀝니다. 인류가 문명을 만들기 시작한 것은 화가 난 인간이 돌을 던지는 것 대신 언어를 던지면서부터이다.
누가 한 말이냐 하면 프로이트가 한 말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분노라는 것을 굉장히 부정적으로만 다루지만 실제로 이 분노라는 것이 인간이 자기가 처해 있는 환경을 개선하고 더 나은 문명을 만들어냈던 에너지이기도 하고, 그 분노가 어떤 복수나 화풀이가 아니라 언어를 통해서 그 분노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그것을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를 찾아가는 점에서 인간은 동물과 다르게 자신들의 사회를 만들어가고 유지할 수 있었다. 이런 통찰을 보여주는 겁니다. 이 대목이 굉장히 좋았어요. 분노에 쓰는 에너지를 줄이면 싸울 힘이 늘어납니다. 판단력을 흐리게 하는 분노가 진정되면 냉철한 추진력이 생깁니다. 추진력이 생기면 입장이 정리되고 방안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이 책이 가진 굉장히 좋은 균형감은 이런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분노가 굉장히 좋은 에너지라는 걸 알지만 그것을 과연 통제할 수 있는가라는 부분에 있어서 마치 그 분노를 부정하는 것으로만 얘기를 하잖아요. 그게 아니라 다룰 수 없는 불 같은 것을 어떤 좋은 햇불이나 자기의 삶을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온기나 뭔가 자동차가 굴러갈 수 있게 하는 에너지로 바꾸는 것, 그건 좀 다른 문제라는 걸 정신분석가가 조언을 하고 있는 거죠. 이 책을 통해서 여러분과 분노에 대한 감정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는데요. 분노하게 될 때 결정타를 느끼는 대목이 언제인가 생각해보면 사실 상대의 거짓말을 접했을 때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누가 나에게 뭔가 상처를 줬어도 솔직하게 인정하고 잘못했다 그러면 그게 사그라드는데, 이렇게 다른 말로 포장하려고 할 때 우린 더 많이 분노하게 되잖아요. 근데 살다 보면 저게 거짓말인지 아닌지 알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집니다. 이 책에 화려한 거짓말의 가면을 벗기려면 이라는 꼭지가 있거든요. 이 꼭지를 제가 굉장히 흥미롭게 읽었는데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려한 거짓말의 가면을 벗기려면 사람들에게 진실과 거짓 중에 어느 쪽을 추구하는지 물으면 대다수가 진실이라고 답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짓말이 인간 본성의 일부라는 주장도 있습니다. 거짓말은 속이려는 의도에서 출발합니다. 듣는 사람을 엉뚱한 곳으로 이끌려는 것입니다. 태도가 진실해도 하는 말이 늘 진실은 아닙니다. 거짓말의 모습은 정말 다양합니다. 되게 재밌더라고요. 제가 정신분석가들이 어떤 작업을 하는지 상상해 보면 상담하러 온 분이 앉아서 자기 이야기를 막 하잖아요. 그 얘기를 들을 때 정신분석가는 그 얘기를 100% 믿어야 되는 걸까? 의심해야 되는 걸까? 이런 딜레마에 되게 많이 처할 것 같습니다. 우리도 그렇잖아요. 굉장히 친한 친구 또는 사랑하는 가족이 하는 말 중에서도 어쩔 때는 의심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그 거짓말과 진실의 사이에서 내가 어떤 태도를 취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이 잘 판단이 안 되면 참을 수 없는 화가 올라오기도 하고, 또는 당연히 화를 내야 되는 문제인데도 그냥 속고 넘어가는 일이 있잖아요. 저는 정신분석가가 상대의 말이 진실인지 아닌지를 어떻게 파악하는지 궁금했었는데요. 바로 이 화려한 거짓말의 가면을 벗기려면이란 꼭지에 보면은 거짓말을 주의 깊게 살펴보면 판단할 수 있는 5가지 방법이 나옵니다. 첫째, 거짓말 선수는 약간의 옳은 이야기를 고명처럼 얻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왜 그 시점에 그 이야기를 꺼내는지 숨은 의도를 찾는 데 집중해야 한다. 세련된 거짓말일수록 정당성을 갖춘 듯한 겉모습을 가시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그거를 잘 이렇게 캐치하려면 비판적 사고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요. 셋째는 침묵도 거짓말이라는 것입니다. 진실을 알고도 침묵을 한다는 것은 거짓말을 하는 것과 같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질문을 던졌는데 답하지 않고 오히려 자신에게 질문을 던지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럴 때 거짓말의 확률이 되게 높다는 거죠. 다섯 번째는 어려운 전문 용어를 써서 거짓말을 가린다는 거죠. 규정이 어떻다라든가 실제로는 이러이러하게 되어 있다든가 이런 것들도 그 거짓말을 가리는 방법이라는 겁니다. 저도 이 다섯 가지를 보면서 아, 맞아. 나도 그때 그런 것에 좀 넘어갔었는데 이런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이 책이 꼭 거짓말을 나쁘다라고 얘기하지는 않습니다. 이 정신분석학의 굉장히 좋은 장점은 뭐냐면요. 옳은 것과 틀린 것이다. 이렇게 구분짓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분노도 굉장히 좋은 에너지라는 측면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냉철한 판단을 흐리게 하는 측면도 있다. 양가적인 그 면을 다 보게 하는데요. 거짓말에 대해서도 이런 얘기를 합니다. 거짓말이 모두 나쁜 게 아니라 긍정적인 측면도 있는데 자기를 방어하려고 하는 마음이 있다는 걸 알게 해준다는 거예요. 우리는 보통 거짓말을 이제 하는 사람에게 내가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만 생각하지만 가만히 들여다보면 내가 하는 거짓말도 굉장히 많습니다. 인간은 왜 거짓말을 할까 생각해보면 뭔가를 지키려고 하는 거거든요. 자기를 지키려고 하는 방어 기제 중에 하나로 거짓말을 동원한다는 거죠. 근데 문제는 자기를 지키는 행위가 타인에게 고통이 되게 하는 일이면 안 된다는 거겠죠. 내가 나를 지키겠다고 하는 일이 사실은 나의 잘못된 욕망이라든가 또는 책임질 위기라든가 어떤 죄책감이나 이런 것들을 가리기 위한 것이 아닌지를 스스로 돌아보라는 이야기도 이 책에서는 하고 있습니다. 이 책에서 다루고 있는 애도, 슬픔, 분노, 거짓말 이런 주제들을 여러분들과 나눠봤는데요. 그런 것들 우리가 어떻게 잘 대할 것인가, 이 책은 어떤 통찰을 주는가. 저는 여기서 말하는 키워드 중에 서술적 진실과 개인사적 진실이라는 키워드에 되게 눈이 갔습니다. 여러분들 누군가에게 자기 얘기를 할 때가 있잖아요. 내가 아는 진실이 있고 말로 하는 진실이 좀 다릅니다. 내가 아는 진실이 개인사적 진실이라면 그것을 서술할 때 드러나는 진실을 서술적 진실이라고 하거든요. 아무리 솔직한 사람이라고 해도 대개는 자기에게 유리한 쪽으로 고쳐 써서 말을 한다는 거예요. 그게 이제 서술적 진실이라는 것이고, 개인사적 진실이라는 것은 자기 마음 한구석에 가려져 있는 진실을 말하는 겁니다. 이 정신분석이라는 것은 서술적 진실, 인간이 자기의 문제를 자기가 이제 증언하는 내용과 사실은 숨기고 있는 어떤 진실의 사이에서 그것을 이렇게 정체를 드러내는 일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상담을 받으러 온 사람과 분석을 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벌어지는 이 서술적 진실과 개인사적 진실의 이제 줄다리기에 대한 얘기들을 하고 있는데요. 그게 꼭 정신 분석가에게만 도움이 되는 사고가 아니라 우리 일상을 살아가는 평범한 개인에게도 되게 도움이 되는 사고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가 수많은 언론, 그다음 SNS 글들 이런 걸 보잖아요. 액면 그대로 진실은 아니거든요. 그것들이 말하고자 하는 의도가 있고 어떤 표현을 골라 쓴 이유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거짓은 아닐 수 있겠죠. 그것은 어떤 종류의 다른 진실입니다. 그것 너머에 있는 어떤 마음을 들여다보려고 할 수 있는 것, 그런 눈을 키워가는 것이 아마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겪게 되는 굉장히 다양한 갈등들, 주체할 수 없는 어떤 감정들로부터 나를 잘 지키고 잘 통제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닌가 합니다. 당신이 숨기고 있는 것들, 이 책이 누구에게 도움이 되는가? 이 책은 혼자 읽으시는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글을 쓴 사람이 정신분석가잖아요. 자기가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마음의 문제를 가진 사람들을 대상으로 하는 사람이 정신분석가이고, 특히 이 정도언 교수는 그런 사람들을 정신분석해야 하는 정신과 의사들을 또 수련하는 정신분석가예요. 그러니까 정신과 의사들의 정신과 선생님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여느 심리 에세이처럼 그냥 위로를 주겠다 이런 거보다는 우리 마음이 가진 여러 가지 기능들을 좀 잘 살펴보는 객관적인 통찰을 많이 주는 책입니다. 여러분들도 그런 경험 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너무 힘든 일이 있으면 사실 감정적 위로가 별 도움이 안 될 때가 있어요. 누구로부터 굉장히 상처를 많이 받았다. 친구들이 위로해줍니다. 네가 잘못한 게 아니야. 괜찮아. 곧 지나갈 거야. 근데 그거를 자꾸 갈구하다 보면 이제 웬만한 위로로 성에 안 차는 거예요. 페이스북에 좋아요 하나로 이제 성에 안 차고 좋아요가 계속 늘어야만 만족하는 상태처럼 위로에 대한 갈증이 막 증폭하는 그런 상태가 갈 때가 있잖아요. 그만큼 겪고 있는 힘듦이 크다는 증명이겠죠. 그렇게 큰 슬픔을 마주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오히려 인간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감정들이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찬찬하게 그리고 굉장히 쉬운 말로 설명한 이 책을 읽고 있으면 마음이 이렇게 가라앉고 좀 정신이 맑아지는 듯한 기분을 느끼게 해줍니다. 당신이 숨기고 있는 것들, 이 책의 부제가 인생의 판을 바꾸는 무의식의 힘이에요. 판을 바꾼다는 게 뭐냐면 우리는 과거, 현재, 미래를 살잖아요. 그것들이 겪었던 이제 사실들은 변하지 않지만 그 사실들을 우리가 어떤 관점에서 바라보고 그것들을 어떤 감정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지는 얼마든지 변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내 인생이 달라지는 것은 과거를 바라보는 자기의 관점을 바꾸고 감정을 바꾸는 것에서부터 시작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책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상실감, 그리고 분노, 정체성, 어려운 주제들, 우리가 살아가면서 겪게 되는 난제들을 8가지 주제로 나눠서 인생의 판을 잘 바꿔볼 수 있는 지혜를 담은 책입니다. 당신이 숨기고 있는 것들 심리 에세이를 여러분들과 함께 읽어보았습니다.